Scav 알아서 잡아라.
아, scav야 뭐 당연히 닦아잡지.
아, scav도 못 잡는다, 권총으로.
어, 마크방. 야, 마크방 일 tier다.
마크방 가자.
케이스 나오면 나중에 니 가방 내한테 줘야지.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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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도, 내 도, 내 도.
아니, 내 도가 이거 챙길 공간이 없다, 임마. <laughs> 알지?
어.
<laughs> 형님 여기요. 헤드셋.
아니, 가방,
어.
떨궈놨어요 바닥에.
가방 나중에 먹으면 주라이.
그죠?
어? 시험마팅. 어 뭐고?
오! 어!
뭐하노?
뭐고? 돌았나 뭔데? 이 빤스런 뭔데?
가자 딴데.
야, 권총은 에바다. 이거 모신은 들고 나와야지, 양아치 같은 놈아.
아, 권총이 더 낫다. 그죠?
응, 샷건 들고 나온다면서요.
어, 와, 거짓말쟁이네.
아, 샷건보다 새끼, 임마.
이 층에 계신 분?
나, 왜 개방.
나 안 갔네, 씨.
존나 쌈양아치고.
그러니까.
아, 왜 장전을 해?
웃어? 짜장면으로 맞아볼래?
짜장면으로 맞아볼래?
짜장면으로 맞아볼래?
아, 비키라.
아, 참.
<laughs>
무기 들고 있는 거 봐라. 돌았네.
야, 이것도 언제 털었대?
왔어.
어.
형들
아니, 나 잠깐만.
왼쪽 숯불 소리.
어?
연병장. 연병장 숯불 소리. 들리지?
어, 들었어. 야, 바뀌었다, 바뀌었다.
저. 야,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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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!
감자, 감자.
빼자, 빼자, 빼자.
아!
어딘데?
아! <laughs> 씨발.
아니, 형 죽었어요?
어, 안 죽었어.
아니, 안 죽었어.
나이트야?
야야야, 왔다, 왔다, 왔다. 간판, 간판 좀 누가 봐줘.
간판 내다, 간판 내다.
아, 간판 니가.
아, 맞나. 옥상 올라오면 각 나온다, 조심해라.
저 일 층으로 들어갈게요, 일 층으로.
어, 내가 볼 때 서버실 옥상인 것 같아.
야, 뭐고 이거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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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기능 뭔데? 봐봐. 야, 이거 뭐고? 이런 것도 되나?
뭔데? 다시 봐.
뭐고?
<laughs> 야, 이런, 이렇게 된다.
<laughs> 숙인 거 봐라, 씨.
야, 미, 밑으로 된다. <laughs> 약방 어디인데?
약방 철판. 아, 아, 들어와, 들어와.
내 들어간다, 내 들어간다. 아! <laughs> 씨.
어, 부사, 부사 도착.
아, 야, 야, 팔, 팔 나가리 됐다. 아, 제발.
<laughs>
부사 도착.
어, 야, 팔 바로 나가리 됐다. 해봤는데?
뭔가 방금 발소리 저거 아니에요?
몰라?
아, 야, <laughs> 씨, 개무서워 이 새끼들. 야, 줌 째고 있다. 조심해라.
아, 잡으러 갈까? 약방부터 제거할까?
아니, 내, 내가 지금 씨, 총 상태가 이래가지고.
키.
베어가 확실히 테러리스트처럼 생겼네.
어디 달려가는 소리. 들어가요, 저는.
영구 약방이가.
약방?
네, 약방 들어왔어요.
야, 이거 적, 적!
예! 야, 야, 요 앞에, 요 앞에, 요 앞에 왔다, 왔다, 왔다. 잡았나?
아니, 못 잡았다.
어디?
여기, 여기, 약, 우리 앞에, 입구에, 입구에, 입구에.
잡았다, 잡았다, 잡았다.
아, 나이스. 아, 야, 영구, 씨, 이걸 흘리 못 잡어.
아, 얘가, 얘가 약방에서 뛰어 들어온 거야.
그 앞에 scav 한 마리 보내놨.
보다 잡았.
오.
옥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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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옥상.
야, 옥상에 아직 있었다.
밀어, 밀어. 한 명, 한 명. 한 명, 한 명.
떨어졌어. 점프 소리.
어디로 떨어졌노?
점프 소리. 형들 어디야, 위치?
어.
어, 뭐고?
밖에 있다, 밖에, 밖에, 이 층 밖에.
떨어진 거 맞네, 그러면.
<clears throat>
얘 컨테이너 안에 있을 것 같은데, 느낌이.
야.
그럴 것 같다. 이 새끼 뭐하는 놈이야? 저 있네, 맹구 시체. 저 떨어져 있네. 저 있다. 조잡 있다, 빤스로.
잡았나? 아, 수류탄?
어, 이 새끼는 아닌데? 이 새끼 아니다.
그럼 또 뭐야?
다른 놈이다. 이 새끼는 빤스로인데?
이거.
이거 아이가 맹구형 시체.
아, 이거 아니다. 이건 빤스고. 여기 있네. 이 새끼 뭐 쏠쏠하게 잘 주워놨네.
가자. 탈출하러 가자.
그러면 저 울리러 가자, 일단. 바로 뛰라. 일로 뛰라, 그만. 바로 가자.
어.
어예. Nope.
아, 저걸 이가 풀려가지고 안 맞네. 아.
존나 체력 저질이네.
어, 체력 개저질이다. 잠만. 떡상은 아니다, 근데. 아, 이, 이렇게 먹어도 떡상이 아니네.
어, 나 벙커 들어간다.
가자, 가자, 가자.
쫓아와.
아, 들어가.
는 거지, 새끼.
일단 문 닫고. 뒤에 테러 닫는다.
어, 가자.
아, 게이드!
빠루로 맞고 싶나?
아, 안 한다, 안 한다, 안 한다. 빠루 어디서 났노, 새끼야.
빠루로 맞아볼래?
레이더한테서 좋았다.
짜장면으로 맞아볼래?
빠루로 맞아볼래?
짜장면으로 맞아볼래?
<laughs> 빠루로 맞아볼래?
이겼다.